오늘은 여호수아 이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의 분배도 끝나고, 그래서 그 요단 동편에서 지원 나왔던 그 사람들, 그 군사들을 돌아가게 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에요. 그때에 여호수아가 르우벤 사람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받은 그 사람들을 불러서, 이 절에요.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잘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요단 동편의 기업을 받은 이 사람들은 요단강 건너 서편에서 정복전쟁할 때 자기들이 차지할 땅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으면서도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싸움이지만은 앞장서서 모세가 명령한 대로 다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다 순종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자기 이익에 따라 행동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동했습니까? 말씀에 따라 행동했다는 것. 이것이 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에 따라 하는 것은 우상숭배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해도 그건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믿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그랬습니다. 오래도록 얼마나 가고 싶겠습니까? 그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그런데 오래도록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그 전쟁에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책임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 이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너희 형제에게 안식을 주셨으니 그런즉 이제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이제 돌아가도 좋다. 왜냐? 하나님께서 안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 형제들에게도 평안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진정한 안식, 참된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요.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오직 부탁하는 것은 이제 돌아가서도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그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켜서 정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정말 멋지고 화려한 물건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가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 그런 것에 조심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더 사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이제 돌아갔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요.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들을 돌려보낼 때에 축복하고 축복 기도를 해주고, 팔 절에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 형제와 나눌지라 지니라 하매 그랬습니다. 자, 그 요단 동편에서 기업을 받은 사람들에게 땅은 주지, 주지 않았지만 무엇은 주었다 이 말입니까? 전리품은 나누어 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가지고 가서 너희 형제와 나눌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쟁에 차지했으니까, 참여했으니까 우리만 가져야 돼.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그 요단 동편에 남아있던 사람들, 그 가족들 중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당신들은 안 싸웠으니까 못 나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똑같이 잘 나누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사람이나 참여하지 않는 사람이나 그 전리품을 나누라는 것입니다. 누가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뭐 싸워서 벌었는데, 차지했는데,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 벌었는데 나만 가져야지 너는 뭐 공로가 없잖아. 뭐 한국 뭐가 있어. 이러지 마라 이 말입니다. 나눔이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사랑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나누라는 것입니다. 구 절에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실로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떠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받은 땅 곧 그들의 소유지 길르앗으로 가니라. 돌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다가 제단을 쌓아가지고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제 십 절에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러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그 요단강 다시 건너서 자기들이 사는 땅으로 가기 전에 그 요단 이편에 서편에 유다 땅에 유다 지파의 땅에 거기다 큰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요단 서편에 있는 다른 지파들과 의논해서 쌓은 것이 아니고 자기들 그 두 지파 반 생각대로 거기다가 쌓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나중에 이 소식이 이제 들려온 것입니다. 십이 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왜 싸우려고 했겠습니까? 이거를 분리로 주장을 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은 선한 뜻을 가지고 쌓았지만은 의논 없이 했고 또 너무 서둘렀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라고 했지만 그것이 문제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위기, 분열될 위기를 지금 맞이했습니다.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십삼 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를 보게 하되, 십사 절에요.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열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자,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에, 싸우러 가자 할 때에 잘못하면 전쟁 나게 생겼습니다. 동족 간에. 이럴 때 어떻게 풀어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 지도자들을 파송해서 보내서 진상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알아보라는 것입니다. 무조건 그냥 소문만 듣고 저것들 가만두면 안 된다고 막 싸우러 갈 게 아니라 확실히 어떻게 된 것인가, 무슨 사정인가 한번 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냥 말단의 사람들을 보낸 게 아니고 누가 갔다는 것입니까? 지도자들이, 제사장 비느하스와 또 수령들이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갔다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갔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십육 절에 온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이거를 우상숭배로 본 것입니다. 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단은 이쪽에 실로에 있는데 어찌하여 다른 제단을 쌓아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느냐, 거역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십칠 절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이 브올의 죄악이 바알 브올의 사건으로 시므온 지파가 한 이만 사천 명이 죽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걸 바알신을 섬기려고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지금 제단을 그런 바알 브올의 사건과 같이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 죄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 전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 진노하심을 받았는데 너희가 또 어찌하여 이런 일을 저질렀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십팔 절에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너희 때문에 우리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뭐한다 이 말입니까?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자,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제시하는 그 쪽에서 희생할 각오를 합니다. 내 것을 내놓을 자세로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쪽 땅에 사는데, 요단강 동편에 사는데 그 땅이, 그 소유지가 마음에 안 들면 우리한테 건너와라. 우리 것을 나누어 주겠다. 그래서 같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기업을 나누려고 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이 우상숭배하려고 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따끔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있다는 것, 진심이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의 죄악으로 멸망한 자가 그 한 사람만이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이것이 잘못하면 아간의 범죄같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십일 절에요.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자, 해결책을 제시하는 쪽에도 진실한 마음으로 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이제 이 세, 두 지파 반 그 제단을 쌓은 사람들도 자기들이 답변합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도 진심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이십삼 절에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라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분리하기 위해 제단을 여기 쌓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여호와께 제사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실로에 있는 그 제단, 거기가 하나님의 제단이다. 우리가 그런 목적으로 이 제단을 쌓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사 절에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나중에 후손들이 너희는 요단 동편에 있는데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할 때에 이것을 증거로 삼기 위해서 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십오 절에 너희 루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너희는 요단 동편이니까 우리 이 제단에 와서 예배드릴 자격 없어, 이렇게 할까 봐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이십칠 절에요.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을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나쁜 뜻으로 했습니까? 선한 뜻으로 했습니까? 선한 뜻으로 하고 진심으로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들이 너무 열심히 과해가지고 의논 없이 한 것은 실수지만은 그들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라고 이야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삼십 절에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그들의 진심을 듣고 좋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듣고 좋게 여기는 것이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좋게 받아들여야 해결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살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되고자 하는 그 진심 어린 사랑에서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고 좋게 여기고 받아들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삼십이 절에요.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지도자들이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을 떠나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보고를 잘해야 됩니다. 자, 삼십삼 절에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지도자들이 백성들의 오해를 어떻게 해줬습니까? 풀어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이렇게 백성들을 화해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참된 지도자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치 지도자들은 이래야 됩니다. 갈등을 유발시키고 말을 잘못해가지고 막 지역 간의 갈등을 유발시키고 또 계층 간의 갈등을 유발시켜가지고 자기들 어떤 이익을 챙기려고 하고 분쟁을 일으키게 하는 것은 그런 지도자들은 온전한 지도자들이 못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싸움이 일어나려고 하는 것을 평화롭게 만들어서 화합시키는 그런 지도자들이 나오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의도하지 않게 민족 간의 갈등이 일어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럴 때에 정말로 그 갈등을, 그 분쟁이, 분쟁의 요소를 지혜롭게 풀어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이 땅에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심이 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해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